네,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제 얘기는 참고만 하시고요. 좀 더 정확하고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연기학원의 담당 선생님께 직접 연기 보여드리고 또 코멘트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불편한 대사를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일이 이렇게 되었지, 되었지를 됐지, 세워 놓았네, 놓았네를 놨네, 꺼내 놓은, 놓은을 논, 아니란 말이야, 말이야를 말이야. 근데 이거는 뭐 여러분 잘 되죠? 그 다음이 좀 어려워요. 놓아둔 것은 아니지 않아, 놓아둔 대신 놔둔, 것은 대신 건, 아니지 않아 대신 아니잖아, 놔둔 건 아니잖아. 네, 이렇게 바꾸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마루를, 이 삼음절인데 마룰, 이음절로, 쓰레기를 쓰레길, 빗자루를 빗자룰, 모자를 모잘, 이렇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이 대사를 바꾸실 때 캐릭터가 바뀌거나 목적이 바뀌거나 감정이 바뀌지 않는다면 여러분 입에 맞게 조금씩은 바꿔도 됩니다. 다음에는 전사를 찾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전사 찾으셨나요? 첫 대사가 앤드류 때문에 일이 이렇게 됐지. 그러면 상대방이 어떤 질문을 했으니까 이 대답이 나오겠죠. 그 질문은 두 가지로 나뉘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슨 일이냐 하는 질문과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냐 라는 질문이죠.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냐 라고 상대방이 물어봤다라면 앤드류 때문에 일이 이렇게 됐다. 앤드류 때문에, 여기에 액센트가 들어가는 것이 맞겠고요. 무슨 일이야 라는 식의 이제 질문을 받았다라면 앤드류 때문에 일이 이렇게 됐어 하는 이렇게 액센트가 들어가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두 가지 중에 어떤 것이 더 전사로서 합당할까요? 첫 번째, 앤드류 때문에 액센트가 들어가는, 그러니까 누구 때문이냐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앤드류 때문이다 라고 한다면, 요 가운데 있는 대사를 보니까 하지만 그건 앤드류 잘못은 아니란 말이야 라는 대사가 있어요. 앤드류 잘못이 아니라고 스탠리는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앤드류 때문이다 라고 액센트를 주는 것 자체가 이제 문장이 성립이 안 되죠. 그러면 두 번째, 이렇게 되었다, 이렇게 액센트가 들어갈 때에는 상대방이 지금 스탠리의 상태를 보고 너 도대체 무슨 일이야 라고 이제 질문을 한 거죠. 사실상 이 대사를 보니까 대사 전체가 다 이렇게 된 이유, 그 원인, 과거에 대한 설명으로 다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전사로서 더 합당한 것은 무슨 일이냐 라고 상대방이 물어봤고 스탠리는 이렇게 됐다에 액센트를 주고 첫 대사를 시작하는 것이 더 합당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비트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사에서 비트는 시간의 개념으로 나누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과거의 회상이냐 아니면 지금 현재의 감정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냐, 이렇게 비트를 나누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앤드류 때문에부터 깜둥이까지, 여기는 지금 현재의 감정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그 다음에 비트가 나뉘어져서 이 사람이 창고 마루를 청소하다가부터 9불짜리 모자를까지는 과거의 회상이죠. 하지만 그건 앤드류 잘못은부터 그렇지까지는 또 지금 현재의 감정입니다. 물론 이제 과거에도 이러한 감정이 있었겠지만요. 그 다음은 그랬더니 스트라임 씨가 부터 내참까지는 또 과거의 회상이죠. 물론 이 세 번째 단락에서 가운데 있는 앤드류더러 뭐라고 했는지 알아? 하는 대사와 끝에 있는 내참 하는 대사는 지금 현재의 감정의 대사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비트를 세 개 크게 나눈 거고요. 그럼 오늘의 키워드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키워드 뭐였죠? 네, 그림 그리기죠. 연기를 할 때에는 대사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 그림을 그리듯이 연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 대사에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가장 좋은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자, 여러분 연기를 할 때 물론 연습실에서 연기를 했겠지만 실제로 창고로 탈바꿈이 되었나요? 여러분 눈에는 이 쓰레기통, 쓰레기, 또 빗자루, 책상, 기름, 상자, 또 이 세모자 3개, 이것들이 그려졌어야 됩니다. 여러분 눈에는 보였어야 돼요. 또 쓰레기는 어떤 쓰레기인지, 크기가 어떻게 되는지, 쓰레기통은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지, 또 빗자루 길이는 얼마나인지, 책상은 얼마나 넓은 것인지, 기름 한 통이 얼마나 큰 것인지, 기름의 양은 얼만큼 들어있는지, 또 상자가 책상 위에 있는 것인지 책상 아래에 있는 건지, 세모자 3개가 상자 위에 있는지 책상 위에 있는지, 이런 것들이 디테일하게 다 그려졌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스탠리가 이 대사를 할 때 어느 장소에서 이 대사를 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는 당연히 창고죠. 그렇다면 지금 현재는 아직도 창고에 있는 건지 아니면 창고에서 벗어나 있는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대사를 보니까 앤드류 때문에 일이 이렇게 됐지 라고 했어요. 이제 여기서 이제 이렇게가 이렇게 저렇게 그렇게 할 때 그 이렇게라면 사건이 이루어진 곳 바로 옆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됐어 라고 손으로 가리킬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옆에 있는 대사를 보니까 마룻바닥을 닦는 깜둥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거 무슨 설명이죠? 앤드류에 대한 설명이죠. 만약에 스탠리가 지금 창고에 있는 상황이라면 상대방이 창고 안에 들어와서 이 질문을 했겠죠. 그러면 창고 안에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이면 이 창고에서 같이 일하는 사람일 텐데 앤드류가 누군지 모를까요? 몰라서 부연 설명을 했을까요? 아니겠죠. 그러니까 지금 상대방은 앤드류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이어야 돼요. 근데 완전히 모르는 사람은 아니고 얼추 아는 사람인 것 같아요. 왜냐면 마룻바닥을 닦는 깜둥이로 설명이 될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뭐 가족이거나 아주 친한 친구거나 그런 상황이겠죠, 상대방은.
자, 그렇다면 이 첫 줄에 있는 이 이렇게, 이렇게는 과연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보통 어떠한 일이 나한테 생겼을 때에도 일이 이렇게 됐어 라고 표현하지 않나요? 자, 그런 경우를 생각하고 한번 분석을 해보자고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이상하죠. 일은 앤드류 때문에 벌어진 건데 왜 스탠리한테 일이 생겼을까요? 자, 여기 아래쪽에 있는 대사를 보니까 스탠리는 지금 앤드류가 잘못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여기서 잠깐, 여러분 혹시 앤드류는 마룻바닥을 닦는 깜둥이인데 왜 빗자루질을 했나 혹시 궁금해하신 분 계신가요? 네, 저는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근데 이 마룻바닥을 물걸레로 닦는 것이 아니라 기름칠로 닦는 모양이죠. 그래서 이제 기름칠을 하려면 쓰레기나 이제 먼지가 없어야 되니까 빗자루질을 먼저 했던 거죠. 다시 돌아올게요. 그 아래에 보니까 스트라임 씨에 대해서는 굉장히 부정적이에요. 앤드류와 다르게. 스트라임 씨는 사장님이거나 아니면 책임자거나 아무튼 스탠리한테는 직장 상사일 텐데 화가 났다라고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정신이 나갔다라고 표현하잖아요. 이것은 스탠리가 생각할 때 스트라임 씨의 반응이 너무 과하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 대사가 앤드류더러 뭐라고 했는지 알아? 이거는 뭐라고 했는지 맞춰봐 하고 이제 대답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스트라임 씨의 행동에 대해서, 그러니까 스트라임 씨의 말에 대해서 어이없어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스탠리는 지금 앤드류는 동정하고 스트라임 씨는 너무 과하다, 어이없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스탠리한테 어떤 일이 생겼을까요? 여기서 놓치기 쉬운 대사가 앤드류가 울기 시작하는 거 있지? 바로 이 대사입니다. 앤드류가 왜 울었을까요? 월급에서 27불 제하니까 27불이면 1불에 1,000원씩 계산했을 때 27,000원이잖아요. 그럼 여러분 아르바이트 하다가 월급에서 27,000원 제한다고 하면 웁니까? 아니면은 뭐 그냥 앤드류가 울보라서 그냥 우는 걸까요? 아니겠죠. 여기서 27불은 27,000원의 가치가 아니라 큰 돈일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첫 번째, 시대적으로 한참 과거의 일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27불이 그냥 단순히 큰 돈이 아니라 앤드류가 울 만큼 굉장히 큰 돈이다. 예를 들면 앤드류의 가족들이 있는데 27불이 없으면 그 가족들이 한 달 동안 거의 굶다시피 해야 된다. 그러면 앤드류 입장에서는 뭐 부모, 형제 혹은 자식 다 굶기게 생겼는데 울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스탠리는 앤드류와 같은 직장에 다니고 있고 물론 청소를 하는 건 아니지만 앤드류와 비슷한 처지일 것이다 하고 추론이 가능하죠. 또 앤드류에 대해서는 이제 동정을 가지고 있고 스트라임 씨에 대해서는 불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앤드류를 대신해서 스트라임 씨한테 따졌겠죠. 그래서 회사에서 잘리게 된 겁니다. 이렇게 추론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일이 이렇게 됐다 해서 이렇게가 바로 앤드류 때문에 앤드류의 편을 들다가 회사에서 잘리게 됐다로 대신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혹시 연기학원을 다니고 있지 않으신 분들은 저에게 영상 찍어서 메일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단메일로 코멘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